모두들 아니요. 12월 23일 날 나름 대규모 업데이트 예고 공지가 떠버렸는데요. 저번 프로듀서 생방송에서 예고가 되었던 새로운 기능 SSP 개꿀. 그러면 바로다가 예고 업데이트 내용 보러 go go go. 새로운 강화 기능 SSP가 12월 23일 정오 12시부터 공개된다. SSP 화란, 확장 레벨 해방, 커스텀 코어 해방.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지? 살짝 내려가지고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 SSP화는 SP화를 완료한 유닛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능으로 유닛 레벨 100 및 한계 돌파 단계가 최대인 상태에서 SSP화 칩을 사용하여 진행할 수 있다. 진행한 유닛은 확장 레벨 및 커스텀 코어가 해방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SP화가 된 애를 100레벨 찍고 SSP화 할 수 있다 이 말이네. 아이고만 말 어렵게 적어놨네. 다음은 확장 레벨 올리거나 커스텀 코어를 습득하면 새로운 무장이 추가되거나 일부 유닛은 이동력 상승하는 등 유닛을 강화할 수 있다. SSR 이하 유닛만 진행할 수 있다. UR 등급은 할 수 없다. 당연한 소리 아닌가? 강화 내용은 유닛에 따라 다르다. 이것도 당연한 소리 아닌가? 아주 정성스럽게 적어놨구만. 그리고 일단 SSP화 칩을 얻는 방법은 마스터리그 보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 같아. 마스터리그 보상 제외하고는 서서히 획득할 수 있는 곳을 추가해 주겠다. 당분간은 요걸로 한참 더 울고 먹겠다 이런 뜻이겠지? 지려버렸도. 그러면 확장 레벨 요거 먼저 살펴보자. 말 그대로 레벨을 추가적으로 또 올려준다는 말인 것 같은데 SSP화를 시키고 나서 추가적으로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데 일정 레벨 이상이 되면 커스텀 코어가 해방된다. 무슨 기준 레벨을 넘으면 해방되는 것 같네. 그 기준이 지금 영상에서 보듯이 5레벨, 10레벨, 15레벨, 20레벨 요게 기준선인 것 같다. 나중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레벨 20까지 풀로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최대 레벨 10까지만 올릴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 레벨 11 이상은 나중에 업데이트로 조금씩 조금씩 풀어줄 것 같아. 그러면 커스텀 코어 해방 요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자. 이것도 이거 뭐 그림 오지게 복잡하게 그려놨는데 설명 좀 보자.
일단 커스텀 코어를 습득하면 기존 무장 강화 및 맵병기 추가, 기존 무장을 강화한 SSP 무장 추가, 지형 적성부 변화, 뭐 여러가지로 업그레이드를 엄청 시킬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영상에서 보듯이 이렇게 전용 강화 파츠가 필요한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보면은 추가되는 능력들이 이동력 상승, 지형 적성 변화, 맵병기 추가, 능력들이 하나같이 너무나도 좋은 능력들만 추가가 되기 때문에 기존에 방치되어 있던 구데기급의 유닛들도 저렇게 로토 맞으면 관짝을 뚫고 살아날 수도 있으니까 SSP 개코 캐릭 잘 찾아보길 바래. 그리고 SSP화는 랭크 15 이상부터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도록 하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23일날 업데이트한 당일날 저녁 8시에 로드맵 생방송을 방송한다고 하니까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전이네. 다들 말 안 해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또 큰 거 한방 오지게 올 것 같은데 긴장 바짝 하자. 그럼 또 보자.